그럼 게임은 지금 왜 켜져 있는 거예요?
아, 게임은 늘 켜놔요. 왜냐면은 뭐 이런 말씀 좀 드리기 죄송한데 지금 게임을 켜둬야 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딱 한 가지 있습니다. 해킹을 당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왜냐면 게임 요 안에 들어있는 아이템이 제가 지금 뭐 이런 차고 있는 벨트, 이런 벨트라든지 옷 이런 게 뭐 한 3만 원, 4만 원, 5만 원짜리인데 게임에 있는 벨트는 뭐 400만 원짜리 벨트, 위에 옷도리, 위에 윗도리, 뭐 위에 윗도리 150만 원 이상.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끼고 있는 모자, 이 모자는 그냥 한 1, 2만 원짜리 모자거든요. 지금 끼고 있는 모자는 150만 원 호가해버리니까 제 몸보다 중요한 거예요. 왜냐면 방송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네.
근데 켜져 있으면 해킹을 당할 염려가 없는 거예요?
솔직히 그렇진 않아요. 튕겨버리면은 그때 이제 답이 없는 건데, 켜져 있으면은 해킹당할 위험이 없는 게 제 컴퓨터 켜져 있으니까 누가 뭐 튕겨내지 않는 이상 해킹을 당할 수는 없죠. 그리고 보안 시스템이 또 있으니까 그거를 이용해 놓는 거죠.
확률이 낮아지는 거네요.
내 확률이 좀 나아지는 것 뿐이긴 하죠. 근데 여태까지 해킹 당해본 적은 한 번 있네요. 한 번 있었습니다. 랭킹 1위 캐릭터를 했을 때였는데 매우 따져갖고 다 복구를 했었던 적이 있었죠. 네, 그런 또 이제 재미난 얘기가 있습니다.
지금 이 캐릭터는 어느 정도 캐릭터예요?
네.
랭킹으로 따지면?
랭킹으로 따지면요. 아, 이게 편하게 이제 메이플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궁수 직업인데요. 궁수 직업인데 궁수 직업에서는 지금 전섭 직업에서는 탑급에 속하고요. 1위 탑하고 있습니다. 그 정도의 아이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계속 켜놓고 있습니다.
근데 보통 메이플 스토리 하면 좀 초등학생들이나 중학생들이 많이 즐기는 게임이라고 알려져 있는데 어때요?
네. <clears throat> 네.
시청자들도 10대들이 많은가요?
10대들이 요즘에 좀 많이 달라졌어요. 왜냐면은 이게 13년 된 게임이거든요. 올해로 13년 된 게임인데 13년 전에 초등학생이었던 분들이 지금 제가 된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그래서 20대가 방송 통계를 봤을 때는 20대가 40%, 10대가 30%, 30대가 한 10% 미만대고요. 근데 문제가 40, 50대가 10%, 20%대가 돼버려요. 그 이유가 이제 뭔지 한번 시청자 물어봤죠. 이유가 있더라고요. 그 부모님 아이디. <laughs> 그래갖고 10대가 그러니까 거의 20, 30% 하니까 결국은 뭐 10대 한 40, 50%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래도 많이 연령대 높아졌어요. 초딩 게임 절대 아닙니다. 이제 초딩 게임 벗어났습니다. 예, 돈 많이 쓰니까. <laughs> 그렇습니다.